안녕하세요. 밴쿠버를 좋아하는 아이들의 제프입니다. 한 달 전에 찍은 영상을 이제야 편집했어요. 오늘 업로드하는 학교는 웨스트 밴쿠버에 있는 폴린존슨 초등학교입니다. 학교 위치는 시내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요. 둘러보면 폴린존슨 초등학교 건물이 좀 올드해요. 하지만 운동장은 잔디 운동장이라 아이들이 뛰어놀다 넘어져도 다치지 않게 잘 조성되어 있답니다.
그리고 5분 정도 거리에 현대적인 웨스트 밴쿠버 커뮤니티 센터가 있어요. 방과 후 수영, 아이스하키 등을 배울 수 있으며 센터 바로 앞에 있는 마린 드라이브를 건너서 약간만 걸어 내려가면 멋들어진 해변이 눈앞에 펼쳐집니다. 그럼 오늘도 좋아요, 구독 버튼 누르기 잊지 말아주세요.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.